안녕하세요, 산골텃밭입니다. 이십오 년도 칠월 이십일입니다. 오늘 여기 슈퍼 태강 외대 참깨 심어놓은 자리 여기 비그치고 왔는데, 아유, 예, 제, 제가 이거 개순 <laughs> 안 떼는 곳에 요 개순 또 몇 개 자라고 있네요. 이거 뭐 필요 없으니까 떼버리고. 아, 비가 얼마나 왔는지 집안이 이렇게 물렁물렁하게 이제 다 쓰러졌네요. 줄을 <laughs> 줄도 안 매주고 참 게으르죠. <laughs> 시간이 없어서 아우, 일요일마다 와서 뭐 작업하다 보니까 많이 못하네요. 다행히 그래도 뭐 군데군데 조금만 쓰러져 있고, 이렇게 어, 이런 거는 뭐 상관없는데 다행입니다. 그래도 많이는 안 쓰러졌어. 근데 여기 물이 이렇게 고여서, 아, 제일 걱정되는 게 역병입니다. 역병. 이게 역병이 한번 오면은 끝나거든요. <laughs> 진짜. 어, 여기 호박벌, 어, 벌, 큰 벌이 있네. 호박벌. 오. 지금 보면은 여기 이렇게 <laughs> 물이 안 빠지고 그대로 있어요. 이거 지금 큰일이에요. 큰일. 아, 이거를 이쪽으로 그냥, 오, 발이 푹 빠지네. 그냥 이렇게 흘러가게 밑으로 해줘야 되겠지. 어우. 아, 이게 땅이 이래서, 어, 물이 엄청 고여 있네. 야, 이거 물 좀 빼주고 바로 역병약, 어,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물이 엄청 고여 있네. 어우, 진짜 참깨 뭐 해충 방제도 그렇지만 이게 역병이 제가 키워보니까 역병 한번 오면 끝이더라고요. 어우, 발도 안 빠진다. 어우, 질어서. 아.